백스윙을 할 때 클럽 헤드가 이렇게 가고 있잖아. 이렇게 가던 방향에서 다시 다운스윙 때 이쪽으로 방향이 전환되지.
음,
전환되는 시점은 존재한다.
음,
백스윙과 다운스윙을 잇는 그 순간 바로 전환이라고 하는 건데, 이 전환이 상당히 중요해요.
음,
전환이 잘 돼야 체중 이동을 할 수 있는 준비도 되고, 스윙을 할 때의 하체 그리고 상체와 팔이 함께 클럽 헤드가 나중에 끌려오는 그런 관계가 형성되면서 임팩트로 접근하고 팔로스루에 이르는 그러한 스윙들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야.
음, 그래.
백스윙을 했는데 곧바로 공을 치려고 하면 쉽게 타이밍이 엉키게 되거든.
음,
이렇게 중요한 전환인데 체중 이동이 조금 일어나고 하체가 살짝 회전도 하고 그때 팔이 툭 떨어지는 이러한 부분들인데, 하체 동작은 최근에 습관적으로 하기로 했잖아.
음,
팔이 툭 떨어져야 되는데 백스윙에서 팔이 툭 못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쉽게 생길 수가 있어요.
음,
오른손이 셋업 때 왼손보다 낮으니까 오른쪽 어깨가 좀 낮으면서 척추가 우측으로 좀 기울어져 있단 말이야.
음, 어,
이 척추의 기울기, 이 척추의 각도를 잘 유지하면서 백스윙 top에 이르러야 돼. 그러면 팔이 툭 떨어질 수가 있어요, 구조적으로.
음,
그런데 백스윙 top에 이르를 때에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, 몸이 이렇게 꺾인다면, 팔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면 여기서 팔이 툭 떨어질 수 있을까?
음, 아이고, 어,
못 떨어지잖아. 그래서 일단은 백스윙을 할 때에 이 팔꿈치가 들린다든지 몸이 이렇게 꺾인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들을 수정을 해야 돼.
음, 음,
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척추의 각도를 잘 유지하면서 이 팔꿈치가 이렇게 지면을 바라보는 이러한 백스윙의 연습을 먼저 해야 팔이 툭 떨어지는 전환 과정을 할 수가 있어요.
음, 그래. 오버스윙을 안 해야 되는데.
그렇지? 툭 떨어지고
어머, 잘 가네.
훨씬 공치기가 쉽잖아.
그러네.
툭 떨어지고
어머, 잘 가네.
훨씬 공치기가 쉽잖아.
그러네.
좋은 전환 과정이 있으면 일관성이 생겨요.
음,
툭 떨어지고, 그치?
어머.